유럽에 있는 내노라 하는 궁궐 혹은 내노라 하는 귀족들은 각자 집에 이렇게 자기 방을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크고 많은 자기 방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게 그 당시 유럽 사람들의 부의 척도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유럽에는 이 도자기와 함께 Made in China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도자기뿐만 아니라 비단, 그리고 중국의 차가 엄청나게 유럽으로 수입되었죠. 그런 Made in China 열풍을 시누아즈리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오늘 강연의 제목은 무엇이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가? 조선이 놓친 두 가지 기술에 관한 것입니다. 조선이 놓친 두 가지 기술, 그 때문에 조선의 운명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첫 번째 이야기는 연은분리법입니다. 은 이야기입니다. 반짝반짝하는 은 가지고 싶으시죠? 컬럼버스는 후추를 찾아서 새로운 항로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런데 후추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콜럼버스의 뒤를 이어서 신대륙으로 갔던 스페인 사람들이 또 있었습니다. 코르테스는 아즈텍 문명을 무너뜨렸고요. 피사로는 잉카 문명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문명에서 많은 금을 약탈했습니다. 하지만 그뿐이었습니다. 더 이상 금과 은이 나오지 않았죠. 그런데 콜럼버스가 새로운 대륙을 발견하고 난 약 50년 후 새로운 은광이 발견되었습니다. 은의 양이 엄청났습니다. 그렇게 신대륙에서 많은 은이 발견이 되었고 그건 스페인으로 옮겨오게 되죠. 그런데 신대륙에서 스페인으로 가져왔던 은들은 모두 중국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은으로 유럽 사람들이 좋아하는 중국의 도자기와 비단을 사가지고 왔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외에도 신대륙의 포토시 은광, 멕시코에 있는 사카테카스 은광에서도 많은 은들이 중국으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 유럽에서는 은의 가치가 금과 1대 10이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은의 가치가 금과 1대 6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은의 가치를 굉장히 높게 평가해 주던 거였죠. 그래서 신대륙에서 생산한 은을 바로 유럽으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중국에 가져가서 금으로 바꾸어서 가져간 거죠. 그렇게 세계의 은은 모두 중국으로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세계 경제는 은으로 통용되고 있었죠. 그리고 조선은 그 시기 아주 획기적인 은제련법을 세계 최초로 개발해냈습니다. 그게 바로 연은분리법입니다. 이 연은분리법에 대해서는 조선왕조실록 연산군 일기에 그 내용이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납 한 근을 이용하면 은 두 돈을 재련할 수 있다고 연산군에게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연산군은 곧장 그것을 시연해 보라고 했죠. 그래서 연산군 앞에서 평민 김간불과 노비 출신의 김검동이 은을 채취하는 법을 시연해 보였습니다.
연은분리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은이 섞여 있는 납광석을 불에 가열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에 재를 깔고 가열을 하게 되면 납성분은 재 그대로 스며들게 되고 은만 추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주 간단하게 질 좋은 순은을 뽑아낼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이 연은분리법은 다른 말로 단천연은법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은이 생산되는 곳으로 단천에 광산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단천연은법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회취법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렇게 연은분리법은 연산군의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연산군은 많은 사치스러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은이 꼭 필요했던 거죠. 단천에 어디를 파도 모두 은광석이 나와서 은이 실로 무궁했다고 합니다. 연산군은 그 시연을 보고 매우 흡족해하면서 은을 넉넉히 쓸 수 있게 되었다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곧장 민간에 채굴을 허용하고 대신 세금을 내게 하는 채은 납세제를 시행하라고 명을 내렸죠. 그렇게 민간에 채굴이 허용이 되었습니다. 대신 세금을 내야 됐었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장녹수 집안에는 은광을 채굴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물론 세금도 내지 않은 채 말이죠. 그렇게 장녹수는 연산군 시기 은광 채굴로 엄청난 부를 쌓아갔습니다. 그렇게 사치를 조장하고 폭정을 일삼던 연산군은 결국 중종반정으로 쫓겨가게 되죠. 중종반정을 일으켰던 조선의 양반들은 적폐를 청산한다는 이유로 연산군 때 있었던 모든 일들을 없애버렸습니다. 연산군 때의 사치풍조 척결을 위해 은광 채굴을 금지한다 라는 발표가 있었고요. 곧 이어서 연은분리법을 금지하는 방안을 처리하라 하는 명도 내려졌습니다. 그렇게 조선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연은분리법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게 되었고 은광 개발을 금지했었습니다. 세종 때의 기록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땅이 좁고 척박하여 은이 나지 않는다. 천하가 다 아는 사실이다. 은광이 없다고, 은이 개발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우리나라에서 은이 난다는 걸 알면 명나라에서 무리하게 은을 요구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은광 개발을 하지 않고 은이 난다는 사실을 쉬쉬했던 겁니다. 그뿐만 아니었습니다. 이후 선조 때 기록에도 보면 단천에 은광을 개발하다가 적발되는 자는 국외로 추방을 당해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선 후기 헌종 때의 기록에 따르면 금은 채굴 금지는 농사철에 방해가 되고 백성들이 이로 인해서 이익을 다투게 되니 행한 조치이다 하고 금은 채굴을 금지시켰습니다. 이렇듯 조선은 금광 개발, 은광 개발을 하지 않았죠. 조선이 개발하지 않은 이 광산들은 이후 근대 제국주의 침탈에 의해서 모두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 우리는 일본에게 그리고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독일에게 금광, 은광을 빼앗기게 되었죠. 그런데 일본의 사정은 달랐습니다. 우리가 연은분리법을 개발하고 난 50년 후 일본의 사신이 우리나라를 찾아왔습니다. 역시 중종 때였습니다. 일본의 사신은 은 8만 냥을 들고 와서 조선의 면포와 교환해 가겠다고 합니다. 이렇듯 일본의 상인들은 우리나라 시장에 와서 면포를 바꿔가겠다고 은을 쏟아내어 놓고 있었던 거죠. 조선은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조선은 단천에서 은을 생산하는 양이 1년이면 약 1000냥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무려 8만 냥이나 되는 은을 가지고 와서 조선의 면포와 바꿔달라고 요구했던 거죠. 조선은 이 8만 냥어치 면포를 대줄 수도 없었습니다. 어떻게 일본은 갑자기 이렇게 많은 은을 가지고 왔던 걸까요? 불과 50년 전만 하더라도 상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은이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후추와 같은 것을 들고 와서 은과 교환해달라고 요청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일본이 불과 50년 만에 이렇게 많은 은을 생산해냈던 거죠. 왜일까요? 중종실록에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유서종이 왜와 사사로이 통하여 왜의 연철을 사다가 자기 집에서 불려서 은으로 만드는가 하면 왜노에게 그 방법을 전습하였으니 그 죄가 막중하다. 유서종이라는 사람이 일본에 있는 연철을 사다가 은을 생산했고요. 그렇게 은을 분리하는 방법을 일본에 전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에도 이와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긴장 쿠키에서 1533년 하카타의 상인 가미야 주테이가 조선의 종단이라는 사람과 계수라는 사람을 일본으로 데려와서 일본의 은광에서 회취법을 시행했다고 합니다. 이 회취법이 바로 연은분리법입니다. 그 연은분리법으로 일본은 쉽게 은을 분리해내고 대량의 은을 생산해낼 수 있게 된 거죠. 일본은 그 시기 이와미 은광이라는 새로운 은광이 발견이 되었고요. 이 이와미 은광이 발견된 것이 1526년이었습니다. 은광은 발견되었지만 이 연은분리법을 미처 몰랐을 때였습니다. 아주 원시적인 은을 분리하는 방법으로는 은을 채취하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불과 7년 후 우리나라 이 연은분리법이 일본에 전해지게 되면서 일본은 엄청난 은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그렇게 생산된 은으로 철포, 조총을 사들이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 전국시대를 통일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이 이와미 은광을 가지고 있던 모리 가문이 그 은광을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바쳤죠. 그리고 엄청난 은을 생산해냅니다. 물록 석주정은이라는 은화를 만들어내기도 했죠. 그 은화로 조총을 구입하고 대규모의 함선을 만들어서 결국 조선을 침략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조선이 가장 먼저 개발했던 연은분리법은 오히려 조선으로 은의 역습이 되어서 되돌아왔습니다.
두 번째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자기 기술입니다. 여기에 중국 도자기가 나와 있습니다. 중국 도자기는 유럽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유럽 사람들이 조금씩 차의 맛을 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차는 굉장히 뜨거운 음식이죠. 그래서 유럽 사람들이 쓰는 그릇으로는 그 뜨거운 차를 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음료도 담을 수 있는 중국 도자기가 유럽 사람들에게 꼭 필요했고, 그런 중국 도자기는 유럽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됩니다. 유럽에 있는 내노라 하는 궁궐 혹은 내노라 하는 귀족들은 각자 집에 이렇게 자기 방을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크고 많은 자기 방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게 그 당시 유럽 사람들의 부의 척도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유럽에는 이 도자기와 함께 Made in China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도자기뿐만 아니라 비단, 그리고 중국의 차가 엄청나게 유럽으로 수입되었죠. 그런 Made in China 열풍을 시누아즈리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독일의 상수시 궁전에도 다실이 있는데 그 다실을 보면 이렇게 중국 사람들을 조각해 두었고요. 내부에도 중국풍의 이런 그림들이 그려져 있을 정도였습니다. 유럽에서 중국의 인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특히 중국 도자기의 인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실감하게 하죠. 여기에 있는 이 이도다완은 일본에 있는 겁니다. 현재 그 가치가 약 1,000억에 다다른다고 합니다. 일본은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리고 도요토미 히데요시 이전에 오다 노부나가 모두 다도를 장려했습니다. 이 일본의 사무라이들이 누리는 귀족적인 고급 문화로 다도를 굉장히 즐겨했고, 그 다도에 꼭 필요한 것이 이런 다완이었던 거죠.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 다완을 생산해낼 수 없었습니다. 조선의 민가에서 제기로 사용되는 이 다완이 일본으로 건너가게 되면 약 쌀 5만 섬과 거래가 됩니다. 대마도에서 한 해 수확하는 벼가 2만 섬입니다. 그러니 그 가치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겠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경우에도 큰 공을 세운 사무라이들에게 이 다완을 특별히 선물로 하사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영광스러운 상이었던 거죠. 그래서 오사카성을 준다고 해도 이도 다완과는 바꿀 수 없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거죠. 이렇게 조선의 다완을 보물처럼 받들던 일본이었습니다. 그러니 임진왜란 때 작정하고 도공들을 잡아갔던 거죠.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포로 중에 도공들을 가장 먼저 보내라는 포고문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임진왜란 중에 많은 도공들이 일본으로 끌려갔습니다. 끌려간 사람들 중에는 도공 이삼평이라는 이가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먼저 도자기를 생산해낸 이입니다. 이 이삼평의 비석의 뒷면에는 대은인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삼평이라는 인물이 일본의 역사에 얼마나 큰 변화를 불러일으켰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이죠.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 이삼평을 도자기의 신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삼평을 모시는 신사가 따로 마련될 정도이죠. 이 신사의 입구에는 이렇게 도자기로 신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이삼평을 비롯한 조선의 도공들은 일본에서 도자기를 만들어야 했지만 도자기를 쉽게 만들 수 없었습니다. 도자기를 만들려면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 흙, 고령토가 꼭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이들은 일본에서 고령토를 찾아 나서기 시작했고, 그 중에 이삼평이 가장 먼저 이즈미야마 채석장에서 고령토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가장 먼저 도자기가 생산이 되었고, 그 도자기를 이 지역명을 딴 아리타 도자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아리타 도자기는 일본에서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분업화를 통해서요. 이렇게 흙을 반죽하는 사람, 도자기를 빚는 사람, 도자기에 무늬를 새겨서 흙물을 입히는 사람, 그리고 도자기를 굽는 사람, 이렇게 분업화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일본은 급속도로 도자기 산업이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름 없는 많은 조선 도공들의 힘이었죠. 일본에서 이름 없이 죽어간 많은 도공들의 비석을 일본에서는 이렇게 모아서 비를 만들어 뒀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나고 난 이후 조선에서는 억울하게 일본에 끌려간 조선인들을 되찾아오려는 세관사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조선에서 세관사가 왔지만 일본에서 도공들은 내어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도공들은 일본에 끌려간 채 쉽게 조선으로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그런 도공들 중에는 이런 기록을 남긴 이도 있습니다. 벌써 20년이나 지났고 말마저 이 나라 사람과 다름없이 사용하고 있다. 어쩐지 고향 생각이 날 때가 있다. 지금이라도 귀국이 허용된다면 돌아가고 싶은 심정이다. 하지만 그들 마음대로 돌아올 수는 없었습니다. 반면에 임진왜란 때 끌려간 이 도공들 중에는 일본에서 제대로 된 대우를 받으면서 일본에서의 삶과 대우가 조선에서보다 훨씬 좋았기 때문에 조선 귀환을 거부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일본에서 도자기 산업이 성장할수록 도공들에 대한 대접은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본의 하기해 지역에 끌려간 도공 이작광은 조선으로 돌아와서 자신의 동생을 데리고 일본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작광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스마에 끌려갔던 도공 존계는 다시 조선으로 돌아가서 조선에 있는 도공들을 데리고 일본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도공들을 후하게 대접해줬기 때문이죠. 반면에 조선은 상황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조선에서는 도자기 굽는 분원에서 굶어 죽는 도공이 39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도공들이 굶어 죽는답니다. 왜요? 도자기를 생산하지 않으니까. 그럼 조선에서는 왜 도자기 생산을 하지 않았던 걸까요? 조선 후기 많은 흉년이 있었습니다. 그 흉년 때마다 영조는 사치를 금하고 술을 금했습니다. 사치를 금하고 술을 금하니 도자기 생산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정조는 쓸데없고 기묘하지 않은 것은 일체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도공들이 도자기를 만들지 못하였고 도자기가 팔리지 않으니 도공들은 도자기를 만들 수 없었고 결국 굶어 죽는 일까지 벌어졌던 겁니다. 그러니 일본의 도공들이 조선으로 와서 조선 도공들까지 일본으로 데려갔던 거죠.
그 즈음 일본에서는 도자기 산업이 불같이 일어났고요. 반면에 중국 명나라는 청나라에게 무너졌습니다. 명나라가 무너지게 되면서 유럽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유럽의 상인들이 중국에서 일어난 전쟁 때문에 도자기 교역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중국에서 가져갈 도자기가 없었던 겁니다. 유럽의 상인들은 새로운 도자기 시장을 찾아 나서야 됐습니다. 그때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에서 일본에서 도자기를 수입해가기 시작한 거죠. 일본과 무역을 하고 있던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에서는 일본의 도자기를 독점으로 유럽으로 수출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에서 일본의 도자기를 수입해가기 위해서 작성한 무역 문서입니다. 일본의 도자기를 발주한 문서인 거죠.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는 일본에 자기 56,700개를 주문했습니다. 이 시기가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약 60년 후였습니다. 이후 일본은 유럽의 도자기의 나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도자기는 유럽으로 수출되기 시작했죠. 처음에 유럽 사람들이 중국 도자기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일본도 도자기를 만들 때 중국풍의 도자기를 만들었던 거죠. 여기가 중국의 도자기, 일본도 중국의 도자기를 본떠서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 중국의 도자기를 흉내내어서 만들어 보겠다고 네덜란드에서 이런 델프트 도자기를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기술이 중국을 따라잡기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점차 일본 도자기가 유럽에 수출이 되면서 일본 도자기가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독일 드레스덴의 찌빙거 궁전에 있는 일본 도자기들입니다. 일본 도자기는 유럽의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럽 사람들은 중국 도자기는 잊어버리고 곧장 일본 도자기에 매료되기 시작했죠. 나중에 중국에서도 도자기를 다시 수출했지만 이미 유럽 시장에서는 일본 도자기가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역으로 일본 도자기를 따라서 이렇게 Chinese 이마리란 이름으로 일본풍의 도자기를 만들어서 수출해야 될 정도였습니다. 판세가 완전히 뒤집어진 거죠. 그리고 일본의 도자기는 파리 만국 박람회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대상을 탔다고 합니다. 일본의 도자기는 더 많은 유럽으로 수출되었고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죠. 일본은 그렇게 유럽에서 도자기를 수출하여 번 돈으로 네덜란드에 군함을 사들이고 국내에 제철소를 완공했습니다. 여기서 대포를 제조했던 거죠. 그런데 이 제철소에서도 대포를 만들려면 고열을 올리는 것이 중요한 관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고열을 이용해서 도자기를 만들었던 아리타 가마의 기술이 제철소 시공에 그대로 적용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일본은 그 도자기 기술로 제철소도 일으킬 수 있었던 거죠. 그렇게 일본은 전함을 사오고 대포를 만들고 근대화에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곧장 일본은 제국주의로 나아가면서 조선을 침략하게 되었죠. 조선은 제국주의 일본의 첫 희생양이 되어야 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백자는 철화백자라고 조선의 백자입니다. 이 철화백자는 지금도 세계 시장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조선의 기술은 최고였습니다. 지금까지 조선이 놓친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뭐였나요? 은을 분리하는 연은분리법, 세계 최초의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고의 도자기 기술, 조선은 이 두 가지를 놓쳤습니다. 조선은 왜 이 기술들을 놓친 걸까요? 저는 조선의 성리학이 조선으로 하여금 중요한 두 가지 기술을 놓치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성리학에서는 사농공상이라 그래서 신분제도도 철저하지만 하는 일에 따라서 사람들에 대한 대우가 달랐습니다. 선비를 가장 존경했고 또 농경을 장려했기 때문에 농민들을 우대해 주었습니다. 반면에 기술자와 상인들은 천대받았던 거죠. 이런 조선의 성리학적 사고, 그것이 조선으로 하여금 조선의 뛰어난 두 가지 기술을 놓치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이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가? 조선에 있어서는 조선의 그 성리학적 가치관이 조선의 운명을 바꿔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은 곧 가치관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